예, 너 김치에 대체 뭘 넣은 거니? 아, 지난주에 우리 집에 와서 담가놓고 간 거 있잖아. 네? 김치요? 저는 그냥 평소처럼 담갔는데 왜요? 뭐가 이상해요? 아, 평소처럼 담그긴 뭐가 평소처럼 담가? 이게 김치야? 너무 싱거워서 동치미해도 되겠다, 얘. 그리고 젓갈 냄새는 또 왜 이렇게 나? 아, 많이 싱거우세요? 저번에 어머님이 건강검진 다녀오시고 나서 음식 짜게 하지 말라고 하셔서요. 젓갈은 이모님이 갖다 주신 걸로 넣었는데 제가 양 조절을 잘 못했나 봐요. 죄송해요. 아니, 아, 짜게 하지 말랬지. 먹지도 못하게 싱겁게 하라 했어? 그리고 너 내가 전에도 말했잖아. 살림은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본이 있어야 한다고. 아버지 병수발 든다고 반찬도 늘 사 먹는다며. 그럼 최소한 네가 해오는 김치만큼은 제대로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젓갈도 그래. 어디서 뭘 사왔는지도 모르겠고 냄새는 진동이고 대체 내 말은 어디로 듣는 거니? 모르면 차라리 하지 말든가 아니면 내가 한 말대로 정확히 따라하든가. 그리고 내가 이런 소리까지 하고 싶진 않은데 너는 진짜 못 배운 티가 나. 엄마 일찍 돌아가신 거, 아버지한테 맞고 자라서 제대로 배울 기회 없었던 거, 그건 나도 알아. 근데 그럼 더 배우고 더 익혀야지. 남들만큼 못 배웠으면 두 배로 채우는 게 맞는 거 아니야? 죄송해요, 어머님. 제 나름대로 신경 쓴다고 썼는데 아직 많이 부족하네요. 신경 쓴 게 이 정도라니? 아휴, 아, 우리 아들 마누라 복도 지지리도 없지. 아, 빈손으로 시집 온 것도 모자라서 부모라고 해봤자 있으나 마나 하고. 아휴, 너 내가 이런 소리 한다고 섭섭해하거나 삐치면 안 된다. 오히려 고맙게 들어야지. 네가 지금 이만큼 편하게 사는 것도 다 우리 아들이랑 결혼한 덕이야. 혼자였으면 이런 생활 꿈도 못 꿨어. 아이고, 아무튼 김치는 이번 주말에 다시 담가와. 이번엔 양념 좀 확실히 진하게 해서 젓갈은 내가 따로 갖다 놓을 테니까 그걸로 쓰고. 알겠지? 그리고 창틀도 한 번 더 손 마라. 구석구석 먼지가 남아있더라. 네, 알겠습니다. 어머님, 김치는 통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놨어요. 창틀 청소도 방금 끝냈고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어머님 침실에 재킷이 하나 밖에 나와 있길래 먼지 안 질까봐 옷장에 넣어뒀어요. 나중에 꺼내 입으세요. 옷장에 넣었다고? 아이고, 아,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? 당장 다시 빼놔 지금! 왜 그러세요, 어머님? 먼지 안 질까봐 넣어드린 건데 뭐가 잘못됐어요? 그 옷이 얼마짜린지는 알아? 그거 구찌 거야, 구찌! 아휴, 정말 답답하다. 모르면 그냥 가만히 있을 것이지. 아, 명품 옷이었어요? 아, 죄송해요, 어머님. 전혀 몰랐어요. 그럼 바로 꺼내둘게요. 아휴, 아이, 모르는 게 당연하지. 네가 그런 옷을 입어봤겠니? 입어보기는커녕 만져본 적도 없겠지. 저야 뭐 그런데 욕심이 없기도 하고요. 근데 어머님, 이렇게 좋은 옷은 어디서 나신 거예요? 이번 생신 때 저랑 남편이 용돈 드리긴 했어도 명품 옷까지는 무리였을 텐데 좀 궁금해서요. 아, 그건 내가 산 거 아니고 나랑 친한 동창이 줬어. 자기 며느리가 사줬는데 살쪄서 안 맞는다고 나보고 입으라더라. 아, 그러세요? 아무리 안 맞아도 그렇지 그렇게 비싼 옷을 선뜻 주다니 어머님 진짜 좋은 친구분 두셨네요. <laughs> 걔한텐 그런 거 진짜 흔해. 걔 며느리가 얼마나 능력이 좋은지 명품이니 차니 말만 하면 척척이라더라. 명절이나 생일이면 봉투도 두툼해서 다치지도 않을 만큼 현금도 받고 말이야. 어? 아휴, 얘 비하면 나는 참. 너 이런 얘기 들으면 뭐 느끼는 거 없니? 왜 아무 생각이 안 들겠어요. 어머님께 죄송하죠. 제가 좀 더 잘했어야 했는데. 그래, 부족한 거 아닌 건 그나마 다행이네. 남의 집 며느리들은 시어머니 챙기는 게 다르다던데 너는 명품은커녕 옷 한 벌 사다 주는 꼴을 못 봤어. 맨날 마트 세일하는 거나 들고 오잖아. 죄송해요. 앞으로는 더 신경 쓸게요. 아유, 됐다 됐어. 어? 너한테 기대를 하면 내가 손해야. 신경 좀 쓴다고 될 일이냐? 기본이랑 능력이 있어야 뭘 하지. 아무튼 그 옷 구겨지기 전에 얼른 다시 꺼내서 제대로 걸어놔. 네, 알겠습니다. 뭐야, 너 지금 우는 거야? 아, 내가 뭘 했다고 눈물바람이야? 어이가 없네 진짜. 아, 아니에요. 그냥 눈이 좀 따가워서요. 아니긴 뭐가 아니야. 너 진짜 웃긴다. 내가 뭐 때리기라도 했니? 누가 보면 내가 너한테 손찌검이라도 한 줄 알겠어. 죄송해요, 어머님. 옷은 지금 바로 정리할게요. 어머님, 혹시 택배 받으셨어요? 어머님 입으시라고 옷 한 벌 보냈는데 방금 도착했다고 문자 와서요. 어, 응. 안 그래도 방금 뜯어본 참이다. 아, 아, 뜯어보셨어요? 어떠세요? 마음에 드세요? <laughs> 저번에 어머님이 좀 섭섭해하시는 것 같아서 나름 고민해서 고른 거예요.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. 아휴, 아, 옷을 골라도 참 색깔이 영 칙칙한데? 그리고 대체 이건 어디 거야? 어? 보세 옷이니 이거? 아니에요, 어머님. 스토리라고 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브랜드예요. 명품까진 아니어도 가격대도 있는 편이고 아는 분들은 다 아는 브랜드라서 골라본 거예요. 스토리? 난 처음 듣는 브랜드인데? 내가 잘 모른다고 그럴싸하게 꾸며낸 거 아니야? 선물을 할 거면 샤넬, 구찌 같은 명품을 살 것이지 이름도 생소한 걸 무슨 선물이라고 사다 바쳐? 그리고 택배로 찍 보내는 게 어딨니? 직접 와서 어머님 별건 아니지만 예쁘게 입으세요 하고 두 손으로 드려야 예의지. 저번에 내가 싫은 소리 좀 했다고 이런 식으로 사람 놀리는 거야?
네? 어머님, 놀리다뇨. 어머님 생각해서 고민하면서 고른 선물인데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? 택배로 드린 건 정말 죄송해요. 근데 저 쉬는 날 없이 일하는 거 아시잖아요. 직접 가서 드리고 싶었는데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시간이 진짜 안 났어요. 고민해서 고른 게 이거라니 더 기가 찬다. 안목 없는 건 그렇다 치고 예의 범절은 대체 어디에 두고 사니? 이렇게 성의 없을 거면 애초에 선물 같은 건 하지 마. 어머님, 정말 왜 그러세요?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 속이 어떻겠어요. 그래도 어머님 생각해서 고민하고 골라 보낸 건데 조금은 좋게 봐주실 수도 있잖아요. 그냥 고맙다, 잘 입을게. 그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우세요? 어머, 얘 말하는 것 좀 봐. <laughs> 고맙다, 잘 입을게 하라고? 지금 나보고 입 발린 소리에서 네 비위 맞춰주란 거야? 그런 뜻 아닌 거 아시잖아요. 좋게 좋게 말씀하시면 어디 덧나요? 왜 맨날 저를 그렇게 몰아붙이세요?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. 저 아빠한테 맞기 싫어서 집 나와서 고아나 다름없이 지냈고 결혼도 돈 한 푼 없이 시작했어요. 그래도 여기까지 오려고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. 잠자는 시간, 밥 먹는 시간까지 쪼개가면서 일했고 지금은 남부럽지 않게 살 만큼은 만들었고요. 그렇다고 제가 어머님께 소홀했던 적 있어요? 부르시면 어떻게든 시간 내서 달려갔고 무슨 말씀을 하셔도 큰 소리 한번 낸 적 없어요. 근데 이런 제 노력은 하나도 안 보이세요? 대체 왜 저를 그렇게 미워하시는 건데요? 뭐, 뭐야? 너 지금 나한테 말 대꾸하는 거야? 이게 지금 누구 앞이라고 감히 대들어? 대드는 게 아니라 서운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저도 사람이잖아요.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속상하고 상처받아요. 아휴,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온다. 너 오늘 아주 입이 터졌구나. 그동안 할 말이 그렇게 많았는데 어떻게 참고 살았대? 말하는 꼴을 보니까 딱 알겠다. 네가 왜 그렇게 컸는지. 네가 이러니까 네 아비한테 맞고 자란 거야. 아주 맞을 짓만 골라서 하잖아. 뭐라고요? 맞을만 하니까 맞은 거라고. 나 같아도 너 그냥 넘어갔겠냐? 시어머니한테 이렇게 대드는데 흠씬 혼나도 싸지. 어머님, 아무리 화가 나도 그런 말씀은 하시면 안 되죠. 맞을 짓만 골라서 한다뇨? 자식 때리는 부모가 잘못한 거지 아무것도 모르고 맞기만 한 제가 무슨 잘못이에요? 방금 하신 말씀은 취소하세요. 그리고 저한테 그렇게 말한 건 사과하시라고요. 뭐? 너 방금 뭐랬니? 사과? <laughs> 웃기고 있네. 내가 왜 너한테 사과를 해? 내가 미쳤어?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죠. 이건 진짜 아니에요. 어머님이 제 시어머니라고 해도 저는 이 말은 용납 못해요. 아, 내가 뭐 틀린 말 했어? 네 주제에 용납 못하면 어쩔 건데. 됐어. 어? 난 절대 사과 못하니까 꿈도 꾸지 마. 싫으면 알아서 해. 어, 어머님!
야, 너 지금 어디야? 어? 상황이 이런데 나 혼자 두고 진짜 집에 간 거야? 아, 네, 어머님. 도착하면 연락드리려고 했는데 먼저 전화 주셨네요. 죄송해요. 이모님들 달래느라 정신이 없어서요. 아, 내 동생들을 달래긴 왜 달래? 맞은 건 난데. 내가 머리채 잡히는 거 다 보고도 가만히 있는 게 말이 돼? 넌 누구 집 며느리야? 어? 그리고 집에 가면 간다고 전화로 허락을 구하든가 톡 하나 띡 보내놓고 끝이야? 여튼 하는 집마다. 그럼 제가 어떡해요? 이모님들이랑 어머님이 서로 달려들어서 싸우시는데 제가 안 말렸으면 어머님 진짜 더 다치셨을 수도 있어요. 집에 간다고 톡 보낸 건 죄송해요. 근데 어쩔 수 없었어요. 이모님 두 분 댁에 모셔다 드리느라 어머님 바로 옆에 계셨잖아요. 그 상황에서 통화를 길게 하는 게 더 이상했어요. 진짜 말 한마디를 안 지네. 아휴, 아 됐다 됐어. 나 지금 이런 걸로 실랑이 할 힘도 없어. 설 명절에 이게 무슨 꼴이야? 내가 살다 살다 동생들한테 머리채 잡히네 머리채를. 이런 것들도 자매라고? 너도 봤지? 둘째 손에 내 머리털 한 움큼 쥐고 있던 거. 또 나한테 욕을 얼마나 해야 되는데. 아니, 내가 우리 아버지 재산 좀 나눠 갖겠다고 한 게 그렇게 큰 잘못이야? 머리털 다 뜯길 정도로 내가 잘못한 거냐고? 나 진짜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도저히 이대로 못 넘어가겠어. 어? 그것들 폭행죄로 고소해버릴 거야. 네? 어머님, 가족끼리 고소하는 게 어딨어요. 지금 너무 흥분하신 것 같아요. 일단 진정하시고 이성적으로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지금 이성적으로 생각하게 생겼어? 남의 일이라고 강 건너 불구경이지? 넌 내 일에 상관하지 말고 나중에 고소할 때 증인이 나서 내 동생들 나 때리는 거 너 다 봤잖아. 아, 글쎄요. 어머님이랑 이모님들 중에 어느 한쪽 편을 딱 들어야 한다고 하면 저도 마음이 불편해요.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머님이 먼저 이모님들 심기 건드리신 것도 사실이잖아요. 뭐? 너 말이 왜 그따위야? 지금 제정신이야? 우리 아버지가 동생들 둘한테만 건물이랑 땅을 남겼어. 나만 쏙 빼고 한평생 장녀 노릇한다고 고생했는데 나도 좀 나눠 갖자고 한 게 죄야? 죄라면 죄죠. 시할아버님 병수발을 누가 할지 정할 때 어머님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이모님들한테 전부 미루셨잖아요. 덕분에 큰 이모님은 본인 무릎 수술도 미루고 병간호를 하셨고 작은 이모님은 가족이랑 떨어져 지내기까지 하면서 삼 년이나 돌보셨어요. 어머님은 시할아버님이랑 제일 가까운 데 사셨고 자매들 중 형편도 제일 좋으셨잖아요. 힘들 땐 모른 척하고 본인 이득만 챙기시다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제 와서 재산을 달라 하시면 솔직히 양심이 있으면 그렇게는 못하죠. 뭐, 뭐라고? 너 방금 뭐랬니? 다시 말해봐. 당장! 어머님, 죄 지은 거 맞으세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맞을 만한 행동도 하셨어요. 어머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는지 저 기억해요. 제가 맞을 짓을 해서 맞고 자랐다면서요. 어머님 같아도 저를 크게 혼냈을 거라고도 하셨고요. 저도 지금 똑같이 생각해요. 제가 이모님들이었으면 이 자리에서 더 크게 따졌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끝난 걸 다행으로 생각하셔야 해요. 이모님들께 사과하시고 여기서 정리하세요. 고소 같은 거 해봤자 어머님만 더 난처해져요. 너? 너? 할 말 더 없으시면 이만 끊을게요. 오늘 많이 놀라셨을 텐데 쉬세요. 야! 이 계집애 어딨어? 어? 당장 안 나와? 어머님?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... 아, 어머님 뭐 하세요? 갑자기 머리채는 왜 잡으세요? 왜? 왜냐고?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지금? 그래 좋아. 어? 모르면 알게 해줘야지. 어디서 굴러먹다 온 사람을 내가 선심 써서 며느리로 받아줬더니 감사한 줄도 모르고 감히 대들어? 너 오늘 딱 걸렸다. 어? 아주 제대로 혼나봐야 정신 차리지? 어머님 놓으세요. 진짜 안 놓으실 거예요? 이러시면 저도 가만히 안 있어요. 뭐라고? 아직도 정신 못 차렸지? 이번 기회에 아주 제대로 버릇을 가르쳐줘야. 에이 진짜. 아, 아 이게 사람을 막 내동댕이 치네. 아이고 나 죽네 나 죽어. 제가 가만히 안 있는다고 했죠. 어머님이 먼저 시작하신 거예요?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어? 이거 폭행이야 폭행. 너도 고소당할 줄 알아. 그래요. 고소하세요. 이렇게 된 거 어머님이랑은 이미 갈 때까지 간 것 같고요. 제가 뭐가 더 두렵겠어요? 이왕 고소하시는 거 좀 더 때려드려요? 맞고 자라서 그런지 때리는 것도 별거 아니네요. 그리고 방금 어머님이 제 머리채 잡고 제 집 앞까지 찾아와서 난리치신 거 저도 그대로 맞고 살 겁니다. 뭐라고? 너, 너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나! 맞을 짓을 했으면 맞아야 된다. 어머님이 저한테 늘 하시던 말이죠. 그 말 들을 때마다 저는 진짜 숨이 막히고 너무 힘들었어요. 근데 이제는 알겠네요. 그 말이 결국 어머님한테 돌아온 거예요. 그리고 어머님, 제가 말씀 안 드렸죠? 제 주변에 변호사 지인이 있어요. 이혼 쪽으로 많이 하는 분이고요. 저도 그동안 돈 꾸준히 모아놔서 선임할 여력도 충분해요. 그리고 지난 십 년 동안 어머님이 저한테 하신 말들, 하신 행동들 전부 남겨뒀어요. 통화 녹음, 문자, 카톡, 그때그때 적어둔 기록까지요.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함부로 하지 마세요. 한 번만 더 선 넘으시면 저도 바로 법적으로 갈 겁니다. 위자료든 뭐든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고 재산 문제도 최대한 유리하게 정리해서 끝까지 갈 거라고요. 이혼? 네가 뭔데 감히 이혼을? 감히라뇨? 지금 그런 말씀하실 처지가 아니잖아요. 제가 못할 것 같으세요? 궁금하시면 계속 그렇게 해보시던가요. 고소든 뭐든 마음대로 하세요. 저도 이제 가만히 안 있을 거니까요. 나, 너 진짜 아주 제정신이 아니구나. 네가 나한테 어떻게... 저 더는 할 말 없어요. 지금 당장 나가주세요. 안 나가시면 주거 침입으로 신고할 거예요. 주거 침입? 너 지금 나를 내쫓겠다는 거야? 아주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 진짜. 그럼 지금 바로 경찰 부를까요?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? 이 망할 년! 너 가만 안 둘 줄 알아? 협박은 그만하세요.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 전부 기록으로 남길 거니까. 그리고 앞으로 어머님이랑은 거리 두고 살 겁니다. 남편이랑도 오늘 일 확실히 정리할 거고요. 그러니까 다시는 여기로 찾아오지 마세요. 아시겠어요? 어머님이 끝까지 안 나가셔서 저는 바로 일일일을 눌렀어요. 주거 침입에 폭행 시도, 협박까지 있었다고 신고했고요. 경찰 오자마자 말 길게 안 했어요. 방금 전 상황을 순서대로 정리해서 말하고 통화 녹음이랑 문자, 카톡, 협박 캡처를 그대로 보여줬죠. 그 자리에서 어머님은 퇴거 조치됐고 저는 사건 접수 번호까지 받아뒀어요. 그때부터 이건 감정 싸움이 아니었어요. 사건이 됐거든요. 그리고 바로 다음 단계로 갔어요. 다시 찾아오거나 연락하면 전부 저장해서 추가 신고하겠다고 경찰 앞에서 못 박아뒀어요. 남편한테도 딱 잘라 말했어요. 당신은 다 알면서도 묵인했고 그게 당신의 선택이었다고. 네 엄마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내 머리채를 잡았는데 이 얘기 듣고도 너는 또 나보고 참으라 하겠지. 그래서 나 변호사 상담 예약했고 자료 정리도 끝났다고 했어요. 이혼 준비나 하려고요. 그동안 모아둔 건 한두 개가 아니었거든요. 폭언 녹음, 카톡, 문자, 끌려다닌 날짜 메모, 그리고 오늘 신고 접수 내역까지 다 묶어뒀어요. 위자료는 감정으로 달라는 게 아니에요. 폭언, 협박, 물리력 행사, 주거 침입, 쌓인 사건에 남은 기록에 접수 번호까지 있잖아요. 받을 수 있는 건 현실적으로 받는 거죠. 웃긴 건 그제야 가족끼리 좋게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 말 제일 먼저 했어야 할 사람들은 저한테 상처 준 사람들이잖아요. 저는 이제 설득 안 해요. 경고도 끝났고 설명도 끝났고 남은 건 절차뿐이에요. 받을 건 받고 끊을 건 끊고 제 인생을 제 이름으로 돌려놓는 거. 그게 제가 선택한 사이다예요. 말로 이기는 게 아니라 법으로 끝내는 거요.